수니랑놀자. 어? 여기 냉장고가 있고? 문을 열면? 어? 이거 뭐야? 맛있는 푸딩? 얻어주고? 다음은 <laughs> 냠, 냠. <laughs> 엄청 맛있게 먹는데? 어? 다음날? 다음날? 어? 이 친구는 누구지? 어? 없어! 없어! <laughs> 푸딩 어디 간 거야? 아, 누나 거를 남동생이 어제 먹어버린 거였군. 자, 이렇게 오늘 해볼 게임은 냉장고의 푸딩이 없어졌다. 바로 게임하러 고고! 오, 누나에게서 남동생이 탈출할 수 있을까? 오, 도망간다! <laughs> 오, 여기는 방이고, 오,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그러면 설마? 오호, 커튼! 커튼에 숨으면? 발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laughs> 몰라보고 간다고? <laughs> 탈출 성공! 다음! 도망치자! 누나가 쫓아온다고! 오, 다음? 오, 여기는 책장밖에 없는데? 그럼 일단 책을 드러내고 여기 들어가면 되나? 아, 숨었다! 오, 역시 저렇게 숨으면 당연히 보이지! <laughs> 다음! 오, 그러면 일단 책들은 꺼내는 것 같고, 오, 누나가 온다고! 빨리 숨어야 돼! 여기? 혹시? 뭐야? <laughs> 책으로 덮어버렸어. 와, 이걸 못 본다고? 오호, 뿌이 뿌이. <laughs> 자, 도망치자. 다음 방으로 이동. 오, 이번에 소파가 있고, 오, 이거는 창문이 다 보이는 것 같으니까. 오, 이거는 신문지. 아하, 신문에 여기 가서 읽으면 설마 <laughs> 뭐야, 못 알아본다고? 아빠인 줄 알았나 보다. <laughs> 성공! 다음은 또 다음 방으로. 오호, 이거 뭐야? 아하, 이거 천인가? 이거 둘 중에서 골라야 되는 건가 보다. 그렇다면 이걸 골라야지. 역시 벽색이랑 똑같은 걸로 막아주니까 <laughs> 누나가 또 못 찾았다고. 뿌이! 다음, 도망쳐, 도망쳐! 오, 이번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오, 여기는 뭐가 있지? 옷장에? 오, 아이템이 있어. 옷도 있고. 그러면 이거를 쓰는 건가? 오! 할아버지 왜 그래요? <laughs> 할아버지 갑자기 춤을 추셔. 다시 이렇게 가서, 그러면 옷을 하는 건가? 할아버지께 옷을 드려볼까? 오! <laughs> 할아버지 등 뒤에 혹이 났다고. <laughs> 성공! 도망쳐! 이번에도 도망쳐! 누나가 약이 엄청 모르겠는데? 오, 이번에는? 오호, 이거 깨진 자국이 있고, 오, 방망이! 방망이로 여기를 뚝딱! <laughs> 안돼! 엄마가 나타났다! <laughs> 그렇다면 다시 꺼내서, 오, 이쪽으로 숨어야 되나 보다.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우와, 딱 맞는데? 이건 진짜 누나가 못 찾겠어. 오호, 성공! <laughs> 다음 방으로 고고! 오호, 이번엔 의자가 있는 방. 의자를 얻어주고, 다음은 <laughs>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오, 그리고 이건, 오호, 뚝딱뚝딱 타이머. 그러면 일단 의자를 이쪽에 나와주고 타이머를, 오호, 째깍째깍. 와, 사람들이 나타났어. 아, 남자들이 이 남동생을 안 보이게 지켜줬어. 성공! <laughs> 오, 남동생 또 도망친다. <laughs> 오, 다음 방은 소파가 있고, 오, 여긴 아무것도 없고, 아, 여기 스위치가 있다. 이걸 꺼주면, 오호, 누나가 또 못 보겠지? 어둡다고 너무. 오, 왔다 갔다. 불을 켜주면 성공! <laughs> 오, 이번엔 할아버지가 누워 계시고, 오, 이거 창문에 커튼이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설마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들어가면? 오, 안 돼! 들켰어! 안 돼! <laughs> 아, 들켰다고! 그러면 설마, 아까 발이 보였으니까 쪽으로 들어가면? <laughs> 이거 너무 웃기잖아. 할아버지 키가 이렇게 크시다고? <laughs> 성공! 귀엽다. 다음은 다음 방으로 가보자. 오, 벌써 10번째 방. 오, 진짜 잘 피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게 뭐지? 과자 같은 건가? 그리고 창문? 창문을 열면, 오! 새한테 이걸 줘볼까? 새야, 이거 먹으렴. 오, 와, 집 안으로 들어왔어. <laughs> 와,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벤치가 있는 거 보면 벤치로 가면 되나? 오, 벤치에 앉아서, 아하, 새들이 와서 가려졌다고. 남동생 머리가 진짜 똑똑한데? <laughs> 누나가 너무 약오르겠어. 다음, 도망쳐. 새들 안녕. 짹짹짹짹. <laughs> 다음은 냉장고가 있고, 설마 이것은 당근? 여기는, 오, 깜짝이야. 이거 기린이다, 기린. 기린에게 당근을 주면, 쩝쩝쩝 맛있어. 어? 먹어버렸다고? 끝이야? 먹으면 어떡해? 오, 아, 발로 찼어.
敵将。
<laughs> 다시. 아, 이제 하는 방법을 알았어. 이렇게 당근을 얻어서 이렇게 먹을 때 올라가기! 오호, 역시 누나! 누나 오겠지? <laughs> 못 찾는다고! 기린이 머리가 저 위에 있다고! 오, 성공! 자, 도망가자. 다음은 어떤 게 나올까? 어? 뭐지? 선생님이신 것 같은데? 오, 친구도 있고 농구공을 일단 얻어주고 이거를 선생님께 드리면 되나? 오! 오! 농구공 주세요! 주세요! 우와! 못 얻었다고! 친구가 가져갔어! <laughs> 안 돼! 다시! <laughs> 다시 농구공을 얻어주고 선생님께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오! 이거 얻었다! 오호! 됐어 됐어! 아하! 친구가 수비하느라 오! 남동생을 가려주는데? 이번에도 성공! 휘! <laughs> 도망쳐 도망쳐! 오! 누나가 진짜 화가 많이 났겠다! <laughs> 다음은 볼링? 오! 볼링공을 가지고 오! 이걸 굴려주는 건가? 떼굴떼굴! 아, 안 돼! 엄마가 나타났다고! 그렇다면 오, 볼링공을 일단 가져... 아! 설마 아니겠지? 여기? 여기 들어간다고? <laughs> 이게 공처럼 보이냐고! <laughs> 누나가 못 알아보고 가버렸어! <laughs> 성공! 다음 방으로 이동! 오, 이번에 14번째 방. 오, 사과. 그리고 귤도 있고. 이거를 여기 놔두는 건가? 이렇게? 그리고 서랍. 오, 이게 뭐지? <laughs> 도라에몽 같잖아! 이거를 이렇게? 우와! 사과가 이렇게 커진다고? 우와, 이거 들어갈 수 있겠는데? 일로 들어가 보라고! 우와! <laughs> 이거는 누나가 진짜 못 알아보겠다. 오호! <laughs> 엄청난데? 이번에도 성공! 자, 다음 방으로. 다음 방에는 이거 뭐야? 도끼? 이거 설마 물인가? 오, 지갑은 저번에 보니까 건드리면 안 됐었고 이렇게 해서 이걸로 대나무를, 우와! <laughs> 대나무를 얻었어! 그러면 오, 이쪽으로? <laughs> 뭐지? 아, 물로 들어가서! 오, 숨구멍이야! 우와, 엄청 머리 좋은데? 이렇게 하면 오랫동안 숨 쉴 수 있다고! 오호, 잘했어요! 다음! 가자, 가자! 오호! 다음은 16번째. 오, 이거는 여기밖에 없는데? 띠용, 띠용? 이거 뭐야? 아, 이렇게 클릭해주면 띠용, 띠용, 띠용. 오! 점점 높이 올라간다! 우와! <laughs> 엄청 올라가잖아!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우와! 이제 안 보여! <laughs> 누나가 없고. 오, 어디 갔지? <laughs> 성공!
가자 가자. 오, 이번엔 17번째 방. 오, 일단 여기는 성냥인 것 같고, 이건 낚싯대 같은데? <laughs> 이게 뭐냐고! 여기서 낚시하는 거야? 낚시를 이렇게 해서 슉! 어, 안 잡히는데? 던져주고, 그럼 입질이 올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오, 들어갔다! 잉? 이게 뭐야? <laughs> 부츠를 얻었다고? 그리고 오, 쓸 수 있는 데가 없는데? 일단 낚시를 한 번 더 해볼까? 오, 뭐가 잡히려나? 오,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오, 물고기야! 물고기 나오라고! 오, 됐다! 오, 진짜 물고기다! 오호! 그렇다면 이거를 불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오! 연기가 모락모락 맛있는 생선 냄새야! 아! <laughs> 연기로 가렸구나. 오, 똑똑인데? <laughs> 도망쳐, 도망쳐! 다음 방은? 오, 두리번, 두리번. 뭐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리고 여기는 엄마가 지금 숨어있어. 그리고 이건 게임기? 게임기 재밌어, 재밌어. 오? 마마! <laughs> 안 돼, 엄마한테 들켰다고. 그러면 여기 밑에? 뭐지? 뭐야, 이 정도면 <laughs> 다 들키잖아. 아, 누나한테도 들켰다고. 도대체 뭐야, 답이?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아, 이걸 눌러주면? <laughs> 아하, 이거 메뉴판으로 이렇게 몸을 가렸어. 오호, 엄청난데? <laughs> 가보자고. 이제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어. 다음 19번째 방. 어, 뭐야? 이 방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뭐야? 뭐 하는 거야? 얘 뭐 하는 거야? <laughs> 남동생 뭐 하는 거냐고? 아, 혹시 숨는 건가? 그러면, 아, 얼굴을 숨는 거면 여기? 이렇게? 오, 눌러주니까, 우와! 누나가 왔어! 아, 하지만 들켰다고! 그럼 어디에 숨어야 되는 거지? 다시? 그러면 아무 데서나? 이렇게? 가리고 있으면? 이것도 누나가 보겠지? 뭐야? 뭐야? <laughs> 누나 못 보고 지나쳤다고? <laughs> 이게 뭐냐고! <laughs> 그래도 성공! 자, 도망치자! 마지막 20번째 방. 오, 여기는? 이거 우물인가? 우물로 도망치면 되는 건가? 오호, 들어가자! 오호! 누나가 왔고 못 보겠지? 오, 지나갔어. 오, 다시 왔는데? 뭐야? <laughs> 누나가, 아, 지금 남동생을 찾고 있네. 아, 지금 여기 빠졌다고 생각하나 보다. 오, 동생아, 동생아. <laughs> 어떻게 걱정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우물 밑에? 이건 안 되고? 그러면 이쪽으로 가볼까? 오, 누나! <laughs> 귀여워! 누나가 지금 엄청 걱정하는 느낌이야. 그럼 여기? 누나, 누나 여기 있다고! <laughs> 누나가 지금 놀래서. 오, 그러면 이거 화살표를 눌러주면 되나? 뭐지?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 어디 가는 거지? 이건 뭐자? 이거 얻어주고. 오호, 이거는? 오, 아까 했던 방들인데? 어디 가는 거지? 오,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하, 어른들이 깨우러 왔어. <laughs> 이제 할아버지도 같이. 이건 뭐야? 이건 뭐고? 응? 이건 뭐야? 아하, 야옹! 야옹이가 여기 왜 있어? <laughs> 그리고, 아까 숨어 계시던 엄마. 엄마, 남동생이 우물에 빠졌다고요. 오, 누나가 동생을 진짜 걱정하고 있어. 끝인가? 이제 다시 돌아가 보자. 동생을 구하러 가족들이 출동합니다. 야옹이도 같이. 야옹야옹. <laughs> 너무 귀여운데? 오, 가보자. 남동생이 <laughs> 푸딩을 훔쳐 먹었다가 <laughs> 우물에 빠져버렸다고. 자, 이제 다 왔나? 오, 왔다 왔다. 오호, 오, 누나가 여기래. 여기에 남동생이 빠져있다고. 오, 거기 있니? 오, 누나, 누나, 나 여기 있어. <laughs> 아이고, 어떡해. 아하, 아, 이거 던져주는 거 혹시? 이렇게? 아, 누나가, 오호, 아까 화로에 불을 켜라고? 오, 좋았어. 이렇게 해주면, 동생, 받았어? 오, 동생이 이거를, 오, 역시 받아주고, 그리고 여기를 켜주면 되겠지? 불을 켜주면, 우와, 이거 뭐야? 박스가 여기 있었네. 설마 도끼로 뚝딱! <laughs> 오, 밧줄 획득! 이제 나갈 수 있는 건가? 이렇게 해서 여기로! 오! 아하! <laughs> 엄청난데? 자, 누나! 자, 오! 이 밧줄을 가지고 땡겨, 땡겨! 가족들이 다 같이 땡긴다! 야옹이도 같이! 영차! 영차! 그러면 여기 있는 친구는 나올 수 있을까요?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laughs> 누나 미안해. 푸딩 이제 훔쳐먹지 않을게. <laughs> 아이고, 반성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나왔다. 오! 누나한테 과연 혼날까? 오, 두구두구. 와, 누나는 행복해요. 남동생을 구했다. <laughs> 와, 너무 예쁜 가족인데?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